안동훈 씨 어머님이요, 돈이 많으세요.
네.
아, 어머님이 정모 씨에게 일억 원을 빌려줍니다. 이 일억 원을 갖고서 이 정모 씨는 아파트를 사요. 정모 씨 소유의 아파트를 안동훈 씨 어머님이 근저당을 설정하고요. 한 달이 지나고 그 정모 씨로부터 안동훈 씨가 그 집을 삽니다, 다시. 근데 일억을 빌려서 산 집에 근저당이 일억 이천 잡혀 있는데 그걸 다시 사는 거니까 그냥 빚을 떠안으면 되는 거죠.
한 달 만에.
그리고 나서 한 달이 지났는데 근저당이 해제가 돼버려요. 이게 어떻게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거고 무슨 목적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안동훈 씨가 정모 씨로부터 샀잖아요, 집을.
네.
양도소득세가 되죠. 그런데 똑같은 금액으로 사서 똑같은 금액으로 팔았으니까 그럼 그걸 이용한 거죠.
양도세가 없죠.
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일억이라는 돈을 안동훈 씨한테 줬다. 그러면 안동훈 씨는 일억에 해당되는 증여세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피하기 위해서 쿠션을 친 거죠. 정모 씨한테 일단 돈을 빌려주고 정모 씨가 그 집을 사게 한 다음에 그 돈에다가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그 근저당권 설정된 상태로 안동훈 씨가 다시 사, 샀으니까 채권 채무 관계가 뒤에 걸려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면은 양도소득세는 없고 채권 있는 걸 그대로 받았으니까 돈을 줄 필요가 없죠.
네. 네. 네네. 네.
그럼 그 돈은 누구한테 갚아야 됩니까? 누구 어머 갚아야죠.
그 안동훈 씨 어머님한테 안동훈 씨가 갚아야 되는 거죠.
그래, 그렇게 되면은 어, 문제가 없는 거죠.
네네.
근데 여기서 핵심적인 거는 돈을 갚았느냐 안 갚았느냐예요.
네.
안동훈 씨가 나중에 어머니한테 돈을 갚았으면 증여세가 해당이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그 돈을 갚았다는 증거가 이제 나오면 되는 거예요.
음.
그 부분을 지금 인청에서는 내라고 해야 되는 거죠.
네네.